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칼페온 연회 이후 첫 번째 점검이 진행이 됐습니다. 연회 때 예고되었던 내용이 모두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신규 컨텐츠인 아토락시온, 그리고 편의성을 제공하는 기억각인프리셋, 그리고 여러분들의 전투력을 또 올려주는 새벽장비 각성까지 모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오늘도 업데이트 소식과 펄 상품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일단 핫타임입니다. 어, 평일과 주말에 백 퍼센트의 핫타임 푸시가 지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로닌 서버는 이제 또 서버 연합을 앞두고 있어서 또 지원을 해드리기 위해 이백 퍼센트의 강력한 핫타임이 상시 진행이 되고, 그 외의 서버는 열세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주말에만 핫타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 아, 다다음 주죠. 또 그 점검을 통해서 설산과 셰르칸 지역에 등장하는 몬스터의 전투력 조정, 전리품 조정, 그리고 또 특별 아이템들이 추가될 예정이기 때문에 또 설산과 셰르칸의 시간이 리셋이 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모두 시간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삼십일 일 이전까지 유자차와 시계 태엽을 빨리 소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삼십일 일 점검 이후에는 대신 모든 분들에게, 어, 한 시간씩 지급이 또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컨텐츠 소식, 바하마키아 아토락시온입니다. 이 아토락시온은 다른 분들과 함께 협력을 해서 몬스터를 제압하고 특별한 장치나 패턴을 공략하는 그런 협동 컨텐츠입니다. 어, 이번에는 사막 컨셉으로 구성이 된 아토락시온의 첫 번째 지역인 바하마키아를 만나실 수 있는데요. 오늘 업데이트된 이 바하마키아에는 다섯 개의 구역이 있고 각 구역별로 기믹과 몬스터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진행 중에 나타나는 여러 단서와 흑정령에서 말에서 얻는 힌트 등으로, 어, 좀 다른 모험가분들과 함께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희 길드원분들도 이제 진행을 했는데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 아토락시온 바하마키아에 대한 내용은 상세하게 공략은 따로 가이드 영상을 찍도록 하고요. 일단 바하마키아가 어떤 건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섯 명의 파티원이 같이 하는 협력 컨텐츠로서, 어, 총 다섯 칸의 구간이 있는데요. 일에서 사 구간은 퍼즐을 풀거나 장애물을 통과하거나 이런 공략이 필요하고요. 마지막 오 구간에서는 강력한 우두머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 오 구간의 우두머리를 제압하면 우두머리 지식이 쌓이게 되고, 이 지식을 이십 레벨까지 달성한 모험가님이 있을 경우에는, 어, 앞에 있는 그 기믹 컨텐츠, 그 구간은 건너뛰고 바로 이제 최종 우두머리를 바로 진입해서 제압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토락시온 바하마키아의 경우에는 주 오 회 입장이 가능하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 진행하실 수 있지만 보상은 단 한 번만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오 회를 진행하시는 게 좋은 게, 어, 보상은 획득할 수 없지만 지식은 계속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빨리, 어, 지식을 이십 만렙에 도달하시게 되면 바로 우두머리와 전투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려, 시간을 절약해서 바하마키아를 공략하실 수 있습니다. 어, 주 일 회 보상을 받는 이 보상 상자에는 오개의 가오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바하마키아의 오 구간인 마지막 구역은 결전의 우르키오스가 있는, 어, 이, 있는데요. 루크레시아의 단도라는 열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각 단계를 돌파하실 때마다 어, 재료 아이템을 야지의 주머니에 넣어서 루크레시아의 단도로 조합을 하셔야 되고요. 이것을 통해 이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구역까지, 보스까지 제압을 하고 난다면 솔마기아를 활성화하시거나 또 추가 활성화를 통해서 보상을 최종적으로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활성화를 통해서 아크마의 함을 획득하게 된다면 오기에르 가오를 확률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고요. 또 오기에르 가오 조각 또한 또 확률에 따라서 한 개에서 두 개까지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의 보상인 혼돈의 원소, 차원의 조각, 진홍색 왕관 등은 확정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 보상이 있는데요. 이 추가 활성화를 통해서는 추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길드 컨텐츠로 진행하고 있는, 어, 수마의 성의 금기의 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펄상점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추가 활성화를 통해서 펄 상점에서 구매한 바의 암호화된 기억장치를 사용하실 경우에 이 그림에 있는 사막의 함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가오를, 가오 조각을 제외한 모든 보상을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오게르 가오를 확정적으로 한 개 획득하실 수 있고요. 원소 조각 결정, 그리고 진홍색 왕관도 확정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바하마키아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마지막 보스인 결전의 루크레시아 지식 경험치가 쌓이게 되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 주간 보상 획득 횟수와 관계없이 지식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주 일 회만 진행하셔도 되지만 다른 사람보다 어, 나는 지식을 빨리 쌓고 싶다 하시면 남아있는 네 번의 기회도 모두 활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 최종 우두머리인 결전의 루크레시아 지식 레벨은 이십 레벨이 만렙이고요. 이 이십 레벨을 도달하시게 되더라도 벨슈안 석상을 포함한 다른 별도의 지식 경험치는 획득하시, 획득되지 않기 때문에 이십 레벨 도달 이후에는 사실 추가적으로 갈 이유는 없지만 또 나는 우리 길드원을 위해, 우리 의형제를 위해 조금 더 활약을 하겠다 하신 선한 마음으로 조금 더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루크레시아 지식의 최대 레벨을 도달하면 어, 일에서 사 단계를 건너뛰기 하실 수 있고요. 바로 오 레벨인, 어, 바로 보스를, 어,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직행 티켓을 얻는 셈입니다. 자, 이 바하마키아, 어, 경우에는, 음, 오기에르 가오 뿐만 아니라 오기에르 가오 조각이라는 것도 줍니다. 그래서 이 오기에르 가오의 조각을 다섯 개 획득하시면 오기에르 가오 한 개를 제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획득을 보상을 통해서 또 받으신 다음에 제작 탭에 있는 재료 세공 메뉴에서 제작을 해서, 어, 좀 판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나의 토템을 좀 도전하시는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도감이 나오면서 아토락시온 바하마키아 용, 어, 좀 도감이 또 신설이 되었는데요. 어, 좀 펄을 통해서 도감을 한꺼번에 완성하실 수도 있고요. 또 아토락시온을 진행하면서 생긴 아이템들을 통해서, 어, 또 도감에 있는 물품들을 노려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가된 야지의 주어머, 주머니로 조합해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야지의 주머니는 조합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올바른 위치에 놓고 조합하기를 터치하면 아이템이 조합이 되면서 또 새로운 물건이 생긴다고 합니다. 어, 가방 내에 야지의 주머니 아이콘 터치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야지의 주머니를 이용하실 수 있고 물건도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바하마키아에 필요한 아이템, 도감에 등록하기 위한 아이템만 제작할 수 있지만 추후에는 또 다른 조합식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또 어떤 아이템들이 새로이 등장할지 또 조합을 위한 또 공략을 해봐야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이제 많은 분들이 반가워하실 기억각인 프리셋입니다.
기억각인 프리셋의 경우에는 지금 펫과 기술 프리셋처럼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억각인용 원하는 프리셋을 적용하시게 되면 이제 바로 그 효과가 즉시 적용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억각인을 보관할 수 있는 전용 가방도 추가되었고요. 필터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부위별로 정렬, 원하는 옵션별로 정렬해서 편리하게 기억각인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검색 기능도 있기 때문에 다른 모험가분의 기억각인도 살짝 컨닝하고 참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억각인의 경우에는 메뉴를, 아, 흑정령 버튼을 누르시고요. 기억각인을 누르시면 기존처럼 동일한 위치에 존재하지만 이제 이렇게 프리셋 형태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점검을 통해서 우편으로 장착하셨던 모든 기억각인을 어, 수령하실 수 있으니까 수령해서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 가방에 있는 기억각인이 있고 또 기억각인 가방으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바로 장착하고 해제하고 하시, 하실 수 있고요. 또 프리셋을 바꾸시게 되면 또 이렇게 프리셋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프리셋 형태로 개선되었기 때문에 훨씬 보기도 좋고, 어, 다양하게 또 활용해 보실 수 있어서 정말 많은 편의성이 제공이 되는데요. 어, 이제 기억각인 가방에서 기억각인 아이템을 옮긴 후에 프리셋을 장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방에 있는 기억각인을 사용하시려면 꼭 기억각인 가방으로 옮겨 주시고요. 그리고 기억각인의 가방칸이라든지 프리셋 같은 경우에는 펄상점에서 상품을 구매해서 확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장착한 기억각인 효과는 가문 내 모든 캐릭터에게 적용이 되고요. 또 하나의 기억각인을 여러 프리셋에 동시에 장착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 뭐 신발이라든지 장갑 같은 뭐 이속 공속이 있는 그런 것들은 좀 공통으로 좀 사용하시는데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기억각인에 이제 프리셋, 아, 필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옵션별 필터라든지 장착 부위별 필터라든지를 또 활용해서 조금 더 보기 좋게 정렬해서 또 프리셋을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프리셋의 검색 기능이 있는데요. 어, 검색 메뉴에서 이제 같은 서버 내 모험가를 대상으로 확인도 가능하시고 가문명을 직접 검색해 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한 모험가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프리셋 정보를 전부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좀 궁금한 모험가의, 어, 프리셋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참고하셔서 오, 이렇게 또 활용을 해볼 수 있구나 하고 또 눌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렇게 또 검색해서 뜨면 네, 이렇게 모두 일, 이, 삼, 사, 오 하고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청춘 만세님의 경우에는 아직 일, 이 번 프리셋만 지금 사용 중이신 것 같습니다. 아, 뭔가 좀 약간, 어, 나의 약간 그 숨기고 싶은 것을 또 들킨 듯한 느낌이 또 들기도 하네요. 다음은 새벽장비 각성입니다. 각성은 어, 영진의 장비 공방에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새벽장비, 검은별 장비 모두 각성 가능합니다. 각성을 하더라도 돌파 단계와 장착 수정, 마력각인은 다 유지가 되고요. 각성 이후에도 잠재력 돌파 방식은 이전과 동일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성에서 어려운 점은 아무래도 소모되는 재화를 모으는 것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무기부터 신발까지 모두 각성을 하게 되면 천오백사십사까지 전투력이 상승하게 되고요. 불꽃은 총 열여덟 개가 필요하고 축은 서른일곱 개, 그리고 아크라드는 백팔십 개가 필요합니다. 어, 전투력 상승분 대비 이제 불꽃을 비교해서 좀 효율을 계산을 해봤는데요. 효율이 가장 좋은 부위는 투구, 장갑, 신발이었고요. 그다음에 좀 효율이 상대적으로 안 좋은 경우는 이제 보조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나는 입장 전투력을 맞추기 위해 어, 어떤 사냥터라든지 균열이라든지 봉쇄구역이라든지 나는 이 숫자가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은 효율순인 장갑, 신발, 투구, 갑옷, 주무기, 보조무기 순으로 빨리빨리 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효율도 따지고 싶지만 나는 공격력을 포기할 수 없어 라는 분들은 장갑, 신발 또는 주무기를 먼저 제작하시고 그 다음에 투구, 갑옷, 보조무기 순으로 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속돼 있는 길드의 성향이라든지 내가 소화하는 컨텐츠의 범위, 그리고 내가 즐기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좀 순서는 좀 당연히 바뀔 수 있을 것 같지만 일단 효율 대비 계산을 했을 때 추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소셜 액션이라는 게 또 등장했는데요. 사냥터와 같은 일반 필드에서도 또 감정 표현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새로운 소셜 액션 삼 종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어, 요렇게 또 펄로, 아, 펄이 아니죠. 현금으로 좀 구매를 하셔야 되는 좀 슬픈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신나는 크로카 삼천삼백 원, 그리고 경쾌한 크로카는 오천오백 원, 또 유쾌한 크로카의 경우에는 또 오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펄로 좀 구매를 할 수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현금으로 좀 구매해야 돼서 살짝 속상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모험가의 정원에 노엘 특제 가구도 추가가 되었는데요. 모험가의 정원에 또 설치를 해서 캐릭터 선택장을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물씬 꾸밀 수 있는 이런 양모 소파에서부터 선물 꾸러미, 고가를 쓴 램프 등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 이것 또한 또 펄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펄 상점에서. 그래서 이것도 음, 영지에 있나요? 어떤 탭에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음, 이것 또한 또 따로 구매를 해야 돼서 참 슬픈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아, 조경물에 있나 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화이트 펄로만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요것도 살짝 속상하면서 <laughs> 슬픈 마음입니다. 아, 이렇게 또 연애 이후에 또 마음이 상하기도 하네요. 제가 감기에 걸려서 좀 목 상태가 안 좋은데, 아, 시청하시는데 불편하지 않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아, 이번에는 이벤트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아토락시온의 도전하라입니다. 일 차 기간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이 차 기간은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삼십일일까지인데요. 이 기간에 아토락시온 컨텐츠를 완료하시게 되면 오 개를 가오 한 개를 우편으로 지급해 준다고 하니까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길드원 분들, 외형제 분들과 으쌰으쌰해서 꼭 아토락시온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마켓 오픈입니다. 설산에서 사냥을 하게 되면 이 눈꽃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 이 눈꽃을 통해서, 어, 그 상인에게 방문하셔서 요 물품들을 교환하시면 됩니다. 눈꽃 마켓으로 이동을 누르시면 설산 지역으로 가는데요. 설산에 여러 가지 엔피씨들이 다양한 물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계산을 해본 결과 교환 상품을 교환하기 위해서는 주간 오십팔 개 정도의, 어, 눈꽃이 필요했고요. 이벤트 기간이 삼 주 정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총 한 백칠십사 개의 눈꽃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판매 물품을 확인해 보니까요. 이제 버프템이 있어서 뭐 음식 버프라든지 행운의 두루마리도 판매하고 있었고요. 입장권 상인의 경우에는 사당 입장권, 협동 토벌대 입장권을 판매하고 있었고, 입장 재화 상인의 경우에는 토벌, 석판, 모험의 증표 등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또 돌파자 상인의 경우에는 돌파 복구권, 주술의 근원, 고리와 같은 돌파에 필요한 물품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여름에 열리는 테르미안 상점처럼, 어, 겨울에는 이제 앞으로 눈꽃 마켓이 열리려나 봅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아베스를 수호하라입니다. 아, 아베스를 수호하라 이벤트를 참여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설산 사냥입니다. 설산 사냥을 통해서 마녀의 주문이 기-, 걸린 눈꽃 결정이라는 것을 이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결정을 획득하고 나면, 어, 이벤트 스테이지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명에서 다섯 명의 길드원 또는 의형제끼리 모여서 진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참여 제한이 삼 회 있기 때문에, 어, 이 제한 꼭 기억하시고 참여해 주시고요. 우리 호리병 좀 진행하듯이 그리고 이렇게 생각, 뿔, 뿔피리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벤트는 양말 전달 이벤트입니다. 지금 사냥과 생활을 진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해진 양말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이 해진 양말을 열 개 모으면 따뜻한 양말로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따뜻한 양말을 들고 마을에 있는 감정상인에게 감정을 받으시면 불씨, 그리고 빛결정, 월석, 연운, 성수 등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열심히 사냥과 채집을 통해서 양말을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양말을 모아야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따뜻한 양말을 많이 획득하면 획득할수록 또 불씨와 유자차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데요. 불씨가 무려 두 개 있습니다. 아, 지금 새벽장비 각성이 나왔기 때문에 불씨 절대 놓칠 수 없죠. 열심히 사냥과, 어, 생활을 통해서 양말을 많이 많이 모으세요. 그리고 마지막 이벤트는 크리스마스 음악을 즐겨보아요 입니다. 그래서 음악 재생 버튼을 통해서 또 크리스마스 음악을 들으실 수도 있고요. 크리스마스 조경 트리를 설치하셔도 음악을 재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펄상품입니다. 후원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패키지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펄 상품은 마력각인 지원팩으로 차원의 조각과 이제 그리고 정수를 선택할 수 있는 상자가 백오십 개, 그리고 행상권이 두 개 포함되어 있는 그런 마력 각인을 위한 지원 패키지입니다. 어, 장신구 각인이 삼십 이하인 분들에 한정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만 천 원이더라도, 어, 좀 요것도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만 천 원씩 모아서 다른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패키지는 우두머리 총출동 상자로 엘리언 그리고 하등 우두머리들이 모두 있습니다. 그래서 총, 어, 아홉 개의 우두머리를 열 개씩 입장권을 주기 때문에 레이드 입장권이 총 구십 장 포함되어 있는 포-, 패키지인데요. 이 패키지를 추천드리는 분들은 이제 우두머리 지식을 빨리 백 렙을 찍고 싶다 하는 분, 그리고 추가적인 보상으로 경험의 서로 렙업이라든지 균형의 돌 보상을 받아서 또, 또 렙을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패키지는 뱅쿰의 입장권 지원함으로 이제 오만 오천 원이어서 어, 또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두 개를 구매하시면 뱅쿰 입장권 두 개를 추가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십일만 원에 해적선 티켓 열여섯 장, 협동토벌대 열두 장, 그리고 칸레이드 삼십 장, 그리고 뱅쿰 입장권 선택함이 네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뱅쿰 입장권 선택함의 경우에는 해적섬, 협동토벌대, 그리고 칸레이드 입장권을 필요에 따라 이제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십일만 원 기준으로 네 개의 상자가 있기 때문에 해적섬을 선택하셨을 경우에는 서른두 장, 협동토벌대를 선택하셨을 때는 스물네 장, 칸을 선택했다면 육십 장의 이제 입장권을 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것을 추천드리는 분은 일단 좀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공작 이상 유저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또 해적섬으로 은화를 수급하거나 나는 보스 장신구가 너무 필요해서 협동토벌대로 계속 도전을 하겠다 하는 분, 또 칸레이드 입장권으로 나는 연운 레벨을 계속해서 올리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드디어 소과금러분들에게 추천할 칼페온 성장 지원 꾸러미입니다. 아, 오만 오천 원에 일단 화이트 펄이 이천 펄이 있습니다. 화이트 펄은 우리가 검은 서당 입장권을 구매하거나 또 유자철을 추가 구매하거나 또 길드원분들에게 이제 또 종을 울리거나 할 때 유용하게 쓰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또 오늘 화이트 펄로 구매할 수 있는 또 가구 같은 것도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일단 화이트 펄을 주는 게 특장점이고요. 그 외에도 정말 많은 보상이 있습니다. 토벌, 돌파복구권, 석파, 모험의 증표, 해적선, 매듭, 뒤시, 점풀, 생풀, 엘리언, 하둠레이드, 태결, 연운, 검기상자까지. 이것은 오만 오천 원에 정말 모든 게 포함이 되어 있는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 어, 이전에는 약간 어드벤트 캘린더가 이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칼페온 성장 지원 꾸러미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종합 선물 세트가 나왔고요. 아, 그리고 어드벤트 캘린더의 반대 개념인 애프터 파티 패키지도 처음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이런 애프터 파티라뇨. 아, 네. 그래서 이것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데요. 삼만 삼천 원에 일단 오천 블랙펄과 클병권, 그리고 서당 입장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일단 가성비가 너무 훌륭합니다. 그런데 환상마 도전 상자, 아, 아두아나트 도전해야겠죠. 돌목, 아, 장비 강화해야겠죠. 태고 기억각인 상자, 기억각인 프리셋 나왔으니까 기억각인 또 예쁘게 잘 맞춰봐야 되겠죠. 그리고 조만간 또 심연 의상이 나오기 때문에 장인의 실타래까지 넣어뒀습니다. 이런 치밀한 펄어비스 같으니라고.
그래서 이 애프터파티 패키지는 추후에 나올 이제 컨텐츠를 약간 대비하는 느낌도 있고요. 또 지금 당장 필요한 검은 사당 입장권이라든지 또 우리에게 항시 필요한 돌파복구권이 포함이 되어 있는 너무 구성과 효율이 좋은 패키지이기 때문에 소과금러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게 됩니다. 여섯 번째 패키지는 이제 샤카투의 거래 상자입니다. 와, 패키지 정말 많은데요. 코트 입장권과 금주화, 그리고 횡탄권, 눈부신 황금 창고 이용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의 경우에는 거의 대공, 상위 대공 분들에 한해서 어, 좀 에다나주화 수급을 하거나 또 은화 수급을 해서 불씨라든지 또 다른 재화를 좀 구매하실 의향이 있다면 과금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강력 추천할 만한 패키지는 아닙니다. 자, 일곱 번째 패키지는 월간 아토락시온 팩입니다. 아직 제가 이야기를 다 끝내지 못해서 아직 열려있지 않은데요. 어, 이것은 화이트펄 팔백 펄과 바야의 암호화된 기록장치 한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아토락시온에 대한 설명을 드렸을 때 추가 보상으로 바에, 바에 암호화된 기록장치를 넣게 되면 그 수마의성의 금기에서처럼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거를 판매하는 패키지입니다. 음, 그래서 이만 이천 원에, 어, 오기에르 가오를 하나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토템 강화를 어떻게든 해내겠다 라는 강력한 의지를 가진 분들에 한해서만 구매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추천이라고 해야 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 오기에르 가오를 조금 더 얻기 위해서 이만 이천 원씩이나 이걸 주고 사는 게 맞는, 맞다고 제 기준에서는 좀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밑에 써놨던 우리가 장신구를 나오는 바램으로, 장-, 보스 장신구가 나왔으면 하는 바램으로 협동 토벌대 입장권에 대한 과금을 하듯이 나는 팔 토템을 띄우겠다, 구 토템을 띄우겠다 이런 바램으로 좀 사시는 패키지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정말 추천 패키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마지막에 설명을 드렸던 이제 칼페온 성장 꾸러미라든지 그리고 칼페온 연애 애프터 파티 요 패키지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신규 복귀 유저분들도, 어, 이 패키지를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가성비가 좋거든요. 그리고 중고과금러 분들은 지난주부터 판매되고 있는 이 마르니의 모험함으로, 어, 또 추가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또 오늘 나온, 어, 뱅쿰의 입장권 지원함으로 또 은하 마련, 또 여신의 레-, 눈물 레벨 또 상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패치노트 정말 길었던 것 같습니다. 장비 각성, 그리고 신규 컨텐츠 아토락시온, 그리고 기억각인 프리셋까지 정말 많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어, 장비 각성이 참 쉽지 않습니다. 어, 지금 불씨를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음, 다양하게 있지만 사실 불씨를 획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과금인 건 맞거든요. 아직 장비 제작을 끝내시지 못한 분들도 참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나아가야 될, 어, 것이 남아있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또 장비 제작 빨리 마무리하시고 장비 각성까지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